자, 삼백구십삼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정사각형 에이비이에프를 잘라내고 남은 사각형 이디씨에프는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와 닮은 도형일 때 x의 값을 물었습니다. 자, 작은 사각형에서 요 길이, 요 이디랑 큰 사각형에서 요 변이 서로 대응변이죠. 자, 요 길이가 x 빼기 십입니다. 이게 십이니까. 그러면 x 빼기 십이랑 자, 이 십이 대응변이에요. 그죠? 이 작은 사각형의 이 긴 변 십이랑 이 큰 사각형의 긴 변 x가 대응변이죠. 따라서 외항끼리 곱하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십은 내항끼리 곱 백이랑 같아지죠. 자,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. 자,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백이 됩니다. 자, 근의 공식을 써야겠네요. 자, x는 그러면 자, 반근의 공식 쓰겠습니다. a분의 자, 요걸 이로 나눈 거 마이너스 오가 b-죠. 그러니까 b- 마이너스 b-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, b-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에이씨죠. a가 일이고요. c가 마이너스 백이니까 어, 플러스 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 플러스 마이너스 자, 루트 백이십오가 오 루트 오입니다. 그죠? 근데 오 루트 오가 오보다 크기 때문에 이때 마이너스는 음수값이 되니까 변길이가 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최종적으로 오 플러스 오 루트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. 삼 번이 답이죠.